스플린트 오면은 턱 밀리지 않나요는 스플린트를 껴서 턱이 모두가 밀리진 않는데 밀릴 수 있죠. 그럼 밀릴 수 있는 건 스플린트 안 껴도 결국에 밀리게 돼요.
이제 턱관절 진료하고 이제 교정, 협진 진료를 좀 하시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었다면?
계기.
이건 제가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저희도 학부 때 또 저는 이제 구강외과에 수련했으니까 턱관절 진료를 이제 수련받을 때도 많이 보는데, 턱관절을 치료하면서 되게 많이 느낀 게 턱이 녹으면서 교합이 변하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근데 학부 때나 이제 그 대학병원에 있을 때는 그럴 수 있다라고만 배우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된다, 뭐 어떤 때 이렇게 앞니가 뜨는 개방교합이 생긴다, 그런 것들을 잘 몰랐는데 막상 턱관절 진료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생기고, 이거는 교정적인 힘을 빌려서 같이 치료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온 게 많아서 그때부터 교정을 연계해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실 학부 때 이런 턱관절과 교정을 같이 치료하는 그런 분야가 딱히 어떤 과목이 있는 건 아니고, 대학병원은 이제 특성상 자기 과에 대한 것만 진료를 하기 때문에 턱관절은 이제 턱관절을 보는 과에서 턱관절만 보고, 교정은 또 이거를 교정치료적으로만 보지, 같이 연계해 가지고 이걸 협업해 가지고 같이 진단하고 소통하고 이런 과정이 사실 많진 않았던 것 같은데, 이거를 열심히 해봐야겠다 하고 시작한 건 아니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턱관절 환자가 정말 많은 거예요. 이게 많아서 이거를 보다 보니까 이거를 생각보다 되게 제대로 완전하게 잘 치료해주는 병원이 많지 않고, 턱관절만 보는 병원은 또 교정 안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아, 이거에 대한 수요가 되게 많구나 이런 걸 느끼면서 저희도 이제 이런저런 시도를 많이 해보게 됐죠.
치료하려면 교정까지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한 데가 없더라고요.
이게 이런 치료도 해보고 저런 치료도 해보고 해보면서 결과도 보고 붙어 있으니까 환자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할 수 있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치료를 굉장히 많이 하게 돼가지고 나름대로 이제 병원의 어떤 프로토콜을 세우고 그리고 좀 자신 있는 분야가 됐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인터넷 상에서나 이렇게 좀 유명해져가지고 턱관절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고, 그리고 뭐 해외에서나 뭐 지방에서 되게 많이 와요. 그래서 아, 이제 우리가 좀 하고 있는 방향이 잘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최근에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턱관절 치료랑 이제 교정 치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좀 그런 관계겠네요.
그렇긴 한데 그 턱관절 진료가 꼭 교정치료를 다 동반하는 건 아니어서 그걸 뭐 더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턱관절 질환이 있을 때 뭐 사실 가벼운 질환인데도 뭐 걱정돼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 가볍게 온 거면은 가볍게 턱에 대한 치료만 한다든지 습관 개선하고 그러면 되는데, 이제 턱관절 질환이 좀 심하게 와서 이런 변형이 와가지고 물리는 것까지 영향이 있다든지, 아니면 턱이 너무 약해서 잘못 물리는 것 자체가 턱에 너무 안 좋은 영향을 준다든지 그런 것들은 같이 하지만, 실제로 제가 비중을 보면은 턱관절 환자가 왔을 때 교정까지 꼭 같이 연계해야 되는 비중이 원래는 한 20% 정도라고 봐요.
음.
한 10에서 20% 정도인데, 근데 우리는 많은 게 <laughs> 그렇게 검색하고 오셔서 그런지 이미 이제 치열이 다 틀어져서 오신 분들을 제가 많이 봐서 그렇지, 예전에는 교정까지 연계했었던 케이스가 10명 중에 한 2명?
아, 그거밖에 안 되나요? 아, 그렇구나. 음.
그랬는데 요새는 한 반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게 아마도 그 교정까지 필요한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보고 오셔서 그런 것 같고, 일반적으로 턱관절이 있다 그러면 교정을 꼭 해야 되는 경우가 더 적긴 하죠.
찾아와서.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뭐 병원에 있다 보니까
예. 가벼운 턱관절 질환이 진짜 많아요. 턱관절 질환이 제가 봤을 때 한 10명에 한 5명은 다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이제 실제로 5명 중에 1명 정도가 교정을 동반해야 될 수 있는데, 저희가 실제로 환자들이 오면 우리 병원에 오는 사람 한 반은 그러니까 이미 다 틀어지거나 되게 심각하게 녹아서 오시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우리가 병원에 오면은 턱관절을 먼저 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교정이 필요한 경우에만 제가 보기 때문에 저는 그 포션을 정확히 이제 파악하기 좀 힘들었고, 그래서 이제 최 원장님이 먼저 본 다음에 이제 저한테 맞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점점 늘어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그냥 찾아오셔서 그런 거지 실제로 뭐 갑자기 사람들이 <laughs> 뼈가 녹거나 그러진 않겠죠.
음, 음,
턱관절 장치에도 좀 종류가 되게
음,
아, 그렇죠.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케이스에는 어떤 장치를 쓰고 이런 게
음,
이게 있죠.
좀 궁금하거든요.
예. 가장 이게 기본 장치가 뭐 환자들도 마우스피스라고 부르고 뭐 이갈이 장치라고도 부르고 splint라고도 부르고 하는 CRS라는 그냥 가장 중심되는 위치로 유도하는 장치가 있어요. 그거는 그냥 쉽게 말해서 그걸 꽉 끼면은 턱이 그냥 편안하게 좀 벌어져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학부 때 배웠던 가장 기본적인 장치가 <laughs> 배우지 않았어요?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laughs> 어, 그렇죠. 아, splint.
선생님, 저는 이제 구강외과 딴 것도 했지만 선생님은 CRS까지만 알지 않았나요?
네, 네, 맞아요. 음, 음. 그렇지.
턱관절을 수업을 받으면 이게 가장 기본이고 이게 확실한 장치다 배우는 게 이제 CRS 하면 그거죠.
그러니까 이제 일반 사람들이 얘기했을 때 splint다 하면은 CRS splint를 얘기하는 거고, 어,
그쵸. 그게 이제 부작용이 덜하고 이제 어쨌든 꽉 눌린 거 막아주니까 대부분의 턱관절 질환에서 첫 번째 선택 옵션인데, 두 번째 ARS, 그거는 Anterior Repositioning Splint.
옵션.
그러니까 턱을 이렇게 내밀고 있게 돼요. 장치 끼고 자면 턱을 이렇게 눕고 싶어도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laughs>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그만할까요?
되게 추하네요. <laughs> 어, 어, 알았어요. 그만하세요. <laughs>
제가 약간 무턱에서 내미는 거 좋아해요. 어쨌든 그 장치를 하면은 턱을 진짜 확 당겨주기 때문에 이 장치를 언제 쓰냐면 입이 안 벌어지는 사람.
ARS. 음, 음,
CRS 껴도 입이 벌어져요. 근데 한 몇 개월 걸리면 이제 환자가 계속 난 입이 안 벌어지고 햄버거도 먹고 싶고 그래야 되는데 안 되니까 ARS 끼면 금방 벌어지거든요.
음, 음,
근데 대신 단점이 혹시 알고 계신가, 단점?
오래 끼면 교합 변화가 올 수 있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래 끼긴 힘들고 ARS를 끼면은 그러면은 끼고 다시 이제 일반 splint로 넘어가고.
2, 3개월 끼죠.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splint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할 수 있는데 ARS, CRS가 있다. 일반적으로 CRS를 쓰고 입이 안 벌어지는 경우에는 ARS를 쓴다.
그냥 팍 빨리 일단 고치고 그 다음에 정리하고 싶으면 ARS 썼다가 그걸 좀 깎아내서 CRS로 변경시켜서 하죠.
근데 이건 또 이걸 치료하는 많은 선생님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쨌든 저희의 병원의 어떤 그 기준이에요. 또 선생님들마다 생각이 좀 사실 다를 수 있고, 선호하는 게 좀 다를 수 있고, 근데 저희는 이제 이런 방향으로 하고 있고, 하고,
그럴 수 있죠. 일단은 교과서에 나오는 장치들이 그렇게 하고, 저희는 특수하게 traction 장치라는 거 하나 더 쓰는데, 그거는 이제 턱관절 질환이 너무 심해지면 뼈가 다 녹아서 짧아지면서 턱이 뒤로 가고 앞니가 뜨는 개방교합이 생기는데, 그거는 어떤 장치를 써도 그냥 더 나와지지 않아요. 앞니는 계속 떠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장치를 위아래 껴서 고무줄로 당기면서 어금니가 늘어나면서 여기 대체 디스크라는 두꺼운 조직이 생겨서 길이를 회복하고, 그러면 앞니가 다시 닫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턱관절 때문에 개방교합이 생긴 사람들 특화로 사용하는 장치.
앞니가 떴을 때.
떴을 때
그래서 턱관절 있어서 교정을 한 사람들은 저희는 거의 대부분 끝나고 유지장치를, 교정을 끝난 사람들은 다 유지장치를 끼는데, 잘 때 뭘 끼는데, 근데 이제 일반적인 교정 유지장치를 끼면은 개방교합은 잡아주지 못하고 재발이 엄청 잘 되거든요.
traction으로
그래가지고 유지장치로 무조건 거의 대부분 traction 장치를 유지장치로 겸 껴요. 근데 그게 이제 제가 오랫동안 해보니까 굉장히 효과적이어서.
훨씬 나. 개방교합이 생긴 사람들은 일단 턱뼈 자체가 이미 녹았고 뒤로 한번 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근육의 힘을 줄이더라도 무조건 뒤로 가는 힘이 좀 발생돼요.
있지.
한번 그렇게 녹으면. 그런 사람들을 또 CRS에 끼면은 또 약간 뒤로 가려는 경향이 미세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개방교합 때문에 턱관절 교정을 했는데 끝나고 CRS 끼는 것보다는 traction 끼는 게 훨씬 좋고, 또 그런 사람들이 턱관절이 조금 불안해서 제가 이제 김 원장님 교정 실력을 워낙 신뢰하지만 <laughs> 너무 잘해, 너무 잘하는데 아, 네.
그래요? <laughs> 정말이에요?
아, 내가 말로 안 했구나. 어쨌든 확실히 제가 이제 교정 끝난 환자들 많이 볼 거예요.
<laughs>
충치 검진도 하고 뭐 턱관절 환자 당연히 끝나면 제가 턱도 검사하면서 보는데, 턱관절 환자분들의 마무리가 이게 교합되는 게 약간 더 불안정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턱이 불안정하니까. 이게 약간 움직이니까 아무리 맞춰도 한계가 있는데, 그걸 마지막에 교정 끝나고 traction으로 약간 조여주는 그런 느낌이 있으면 교합이 더 안정화되는 것 같아요.
교합 안정장치 splint 하면은 그 단골적으로 질문이 있거든요. splint 끼면은 턱 밀리지 않나요? splint 끼면은 잇몸 퇴축 오지 않나요?
그러니까 요런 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해요?
일단 splint 오면은 턱 밀리지 않나요는 splint를 껴서 턱이 모두가 밀리진 않는데 밀릴 수 있죠. 그럼 밀릴 수 있는 건 splint 안 껴도 결국에 밀리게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빨리 자리를 잡아주고 나서 그 다음 단계로 해서 빨리 이거를 해결하는 게 낫지, 어차피 그 밀리는 경우는 결국에는 그렇게 되기 때문에 splint를 껴서 편한 위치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단계로 이제 해결을 하는 게 장기적인 예후가 훨씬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그게 저는 진짜 신기한 게 어떻게 환자분들이 그런 거 다 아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splint도 모르는 사람들 진짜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턱이 아프면 뭐 이게 이발에 장치 낀 다음에 그거 왜 끼냐, splint가 뭐냐 막 그렇게 했었는데,
그게 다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이 지금 유튜브로 찍어서 <laughs> 막 이렇게 모든 병원에서 다 알려주니까 예, 정보가 많죠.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리고 아니 심지어 제가 수련받을 때는 저희도 splint 끼고 턱이 밀린다는 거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환자분들도 궁금할 수 있지.
그냥 교과서에만 개방교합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그런가 보다 이제 잘 몰랐는데, 요새는 환자분들이 이거 꼈을 때 턱이 변한다는데 무턱대는 거 아닌가요? 그게 얘기 많이 하시는데, 어쨌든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턱 관절염이 심해지면 처음에 디스크만 빠지고 염증만 있다가 나중에 뼈가 녹아요. 뼈가 녹으면 어떻게 짧아지잖아요. 그러면 턱이 뒤로 가면서 앞니가 뜨거든요. 근데 녹았다고 바로 턱이 뒤로 안 가요. 사람이 원래 관성 같은 게 있고 자기 습관이 있기 때문에 턱이 녹은 사람도 원래대로 물고 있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splint 끼면 머슬 메모리 그런 위치를 다 잊어버리게 되니까 당연히 밀리게 되는데, 안 녹은 사람이 끼면 당연히 뭐 밀릴 일이 없겠죠. 그거를 감별하고, 그래서 저도 splint 낄 때 그게 밀릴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는 꼭 되게 꼼꼼하게 검사를 하고 말씀드려요.
그렇지.
왜냐하면 splint만 끼려고 하는데 나중에 개방교합이 생겨서 갑자기 교정하라 그러면 그것도 힘들어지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중요한 거는 결국에 splint를 껴서 밀린다가 아니고 그렇게 밀릴 만한 환자인지를 미리 확인을 하고, 하기 전에 미리 얘기를 하고, 만약에 밀리게 되면 이렇게 해결하겠다는 대안을 제시하고 시작하면 이게 문제가 안 되고, 그러면 이제 선택할 수 있고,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꼈다가 갑자기 놀라게 그렇게 되면은 이제 환자들이 좀 놀랄 수 있죠.
대안을
그러니까 이제 미리 충분히 설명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splint 끼면 잇몸 퇴축은
아, 그거는 아니에요. 오히려 반대.
그렇진 않은데, 예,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거 왜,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아니, 저는 반대라고 생각해요. 잇몸 퇴축되는 게 아니라 잇몸이 보호되죠. 왜냐하면 제가 이제 잇몸 질환 환자들을 봤을 때 이렇게 잇몸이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내려가는 사람도 있지만 V자로 이렇게 패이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이를 너무 과도하게 가니까 그 힘 때문에 잇몸이 내려가는 거거든요. 근데 splint 끼면 어쨌든 중간에 완화 장치가 있으니까 잇몸 퇴축에도 도움이 되고 잇몸 내려가는 건 아니다. 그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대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laughs>